안녕!
다들 일 탄에서 설명 듣고 오셨나요?
일 탄에서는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이 탄에서는 수인 씨께서 동아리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는 총 세 개의 동아리를 준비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저희 학교에서 대표적 종교 동아리 아시나요?
음, 저는 몰라요.
기독교 동아리 씨씨씨가 있습니다. 씨씨씨는 한국에서는 삼백여 개의 대학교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광주에서는 열네 개의 캠퍼스에서 활동하고 있어요.
굉장히 많은데요? 그 학, 그 동아리에서는 혹시 뭐 기도 아니면 예배 이런 것만 하나요?
어, 그런 것만 하진 않고, 근데 그것도 하긴 해요. 근데 종교 동아리니까 당연히 신앙과 관련된 기도 모임 같은 종교 활동도 하고 있고요.
음,
그 밖에 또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다들 이천십오 하계 유니버시아드라고 아세요?
저는 처음 들어봐요.
어, 이거는, 어, 다들 이 단어가 익숙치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전국 씨씨씨 사람들이, 사람들을 모집해서 선수촌을 씨씨씨 사람들이 운영을 하는데요. 그때 메르스 사태가 발생을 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헌혈의 횟수가 줄어들어가지고 혈액 공급 부족 사태가 일어났었던 거 다들 아시죠?
저는 알고 있어요. 그거는 알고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 근데 그때 저희 씨씨씨 단원들이 헌혈 운동에 함께 동참해서 생명 나눔 활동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해요. 멋지?
대단한데요?
네. 저도 진짜 멋지다고 생각해요.
이게 자기 피를 이렇게 막 기부하거나 이러긴 쉽지 않잖아요.
맞아요.
저도 헌혈은 자주 하는데 혹시 모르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데 쉽지 않은 결정해준 게 좀 대단한 것 같아요.
저도 진짜 멋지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리고 이런 것들 말고도 사회봉사 시간도 엄청 많이 챙겨준단 말이에요. 그런 사회봉사 시간을 어떻게 채우냐? 그 씨씨씨는 동구 노인복지회관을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홀로 계시는 노인분들, 그런 분들의 집을 방문해서 말동무가 되어드리거나 통화도 해드려가지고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사회봉사 시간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음.
그리고 복지관 활동 중에는 말기암 환자들을 위한 호스피스 음악회를 통해서 기금 마련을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아, 네, 굉장한데요?
멋지지 않아요? 그쵸? 이런 활동 쉽지 않은데 전 진짜 멋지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봉사시간을 쌓으면은 복지회관 추천으로 모범 봉사상인 동구청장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 학생 네 명도 이 상을 받았다고 해요.
음.
여러분들도 여기 와서 이 상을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랬는데요. 이 밖에도 외부 활동도 진짜 많고 해외에서 해외로 가는 활동도 많아요. 그리고 광주 양림동 씨씨씨 아카데미 센터에서는 열네 개 광주 열네 개 캠퍼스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기도 드리거나 종교 예배 이런 활동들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 종교 활동이 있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학교에 의료와 봉사를 겸비한 동아리가 있는 거 아세요?
몰랐어요. 제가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죠?
근데 이거는 진짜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이씨와이라고 드셔, 들어보셨어요?
아, 그거 알아요.
그쵸? 아이씨와이가 뭐냐? Red Cross, Cross
음,
Youth라고 청소년 적십자라고 하는데요. 아이씨와이는 사랑과 봉사의 적십자 정신을 배우고 실천하여 우리 주위의 어려운 이웃을 위한 봉사활동에 최선을 다하는 전 세계적 규모의 동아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진짜 그냥 어느 학교에나 다 있어요, 이 동아리가.
음, 음.
그래가지고 아이씨와이에서 헌혈, 비대면 봉사, 그리고 여러 도움이 필요한 곳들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구물품 포장 봉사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고 있어서 봉사 시간을 진짜 많이 준다고 해요.
오.
그리고, 어, 아이씨와이, 아이씨와이, 아이씨와이 단원들한테도 소소한 이벤트가 있다고 해요.
아, 정말요? 어떤 이벤트들이 있을까요?
그 어떤 캠페인 같은 거를 아이씨와이 다, 아이씨와이 단원들이 참여를 해가지고 기프티콘 같은 것도 많이 챙겨주고 그런다고 해요.
네. 아,
그리고 이건 진짜 아이씨와이 단원들한 들어오면 진짜 좋은 메리트인데요.
어떤 거예요?
등록, 아이씨와이 등록 실적이 삼 년 이상이 되면은 대한적십자사 서류 전형에서 가산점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아, 그러니까 그 대한적십자사 협회에서 면접을 볼 경우에 그 가산점을 받을 수 있다 이 말이죠?
네, 맞아요.
꽤 메리트 있는데요?
엄청 메리트 있죠. 이거는 진짜 만약 이 관련 업계에서 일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들어야, 다, 들어야 되는 그런 동아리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마지막, 어, 이거는 봉사의 대표적 동아리라고 생각해요, 저는.
저도요.
아시죠?
저도, 저도 그거라면 그렇게 생각해요.
불러볼까요?
언니?
언니, 언니 어딨어?
언니? 언니?
큰언니! 큰언니회 동아리입니다. <laughs> 큰언니회는 한울회라고도 불리면서 광주 그리고 전남 지역 일곱 개 대학 연합 동아리인데요. 그렇게 봉사활동을 하면은 다른 학교에 있는 선후배 그리고 친구들하고도 친해질 수 있겠죠?
그쵸.
인맥을 쌓을 수 있다.
맞아. 인맥 동아리라고도 불리우죠.
이거를, 네, 맞아요. 그래서 이 큰언니회 화-, 큰언니에서는 무슨 활동을 하냐 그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아름다운 아이들을 인솔하는 봉사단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인솔하면서 에버랜드, 캐리비안 베이, 롯데월드, 스키장 이런 등등의 놀러갈 곳들 있잖아요.
네.
완전 비싸잖아요. 가면은.
그쵸.
혼자 놀러 가면은 완전 비싸잖아요. 근데 이런 곳들을 무료로 이렇게 가, 가면서 봉사 시간도 챙길 수 있는.
너무 비싸요. 어, 아이들만 인솔했을 뿐인데요.
네, 아이들이 이렇게 챙길 수 뿐인데 이렇게 봉사 시간도 받고 놀러 갈 수도 있는.
그냥 꽃 먹고 알 먹고네요.
맞아요. 뭐 일석이조다. 약간 이런 거를 말해주고 싶네요.
아,
아, 그리고 이름이 큰 언니 회잖아요.
네.
그래서 남성분들이 아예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쵸. 그러겠죠.
하지만 남성분들도 엄청 많다는 사실.
음. 언니회라고 해서 언니들만 들어오는 거 아니라는 점.
맞아요. 남성분들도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뭐 별로 그렇게 이질감 안 가다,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약간 이런 동아리는 놀면서 봉사 시간도 챙기는 그런 좀 꿀동아리.
음,
꿀동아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이렇게 제 동아리 소개는 다 마쳤어요.
어, 어, 저번 편에서는 제가 소개한 동아리는 이제 뭐 혜택을 많이 받고 지원을 많이 받는 동아리라고 이렇게 소개를 했었는데, 이번 수희 씨가 도-, 소개한 동아리는 진짜 뭐 편하게, 편하게 이제 뭐 놀면서 즐기면서 할 수 있는 동아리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고.
맞아요. 약간 그냥 고등학교 때 봉사 동아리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근데 더 지원을 많이 해주는 정도?
음, 역시, 역시 송원대네요.
그렇죠. 네, 재정 지원 학교?
그러니까 역시 송원대네요. 이렇게 해서 저희 동아리 소개는 끝이 났고요. 아, 물론 저희가 일 탄이랑 이 탄 총 통틀어서 다섯 개의 동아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다섯 개의 동아리만 송원대에 있다는 게 아니라 더 다양하게 있는데, 저희가 알고 있는 동아리와 어, 이제 대표적으로 저희가 꼽아서 온 동아리 다섯 개만 설명드린 거니까요. 어, 이거밖에 없다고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입학하시거나 좀 학교에 들어와서 보시면 좀 더 다양한 동아리 있으니까요. 어, 좀,
더 알고 싶으시면 오셔서 차차 알아가세요.
아, 맞아요.
<laughs>
또 이제 뭐, 송원대 뭐 나쁘지 않으니까요.
맞아요. 재정 지원 학교.
그럼 저희는 일 탄에서 마무리했듯이 저희 이 탄에서도 쓸데없는 말 그만하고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 어, 저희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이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송원대에서 만나요.
안녕!